한 열한 시 기대하면서 시계를 딱 봤는데, 아, 오늘도 더 자긴 글렀어. 띠로리. 토요일, 토요일. 오늘 할 일이 많습니다. 드디어 저희 집의 환한 모습을 아침에 볼 수 있게 됐네요. 그래, 이거지. 아, 여태 너무 우중충한 새벽 날씨만 봤어. 이거지, 이거지. 일단 오늘 아침입니다. 후광이 장난 아닌데 여기? 아니, 저 다른 빵을 먹고 싶은데 이게 먹는 사람이 한 명이다 보니까 빵이 줄질 않아요. 어떡하죠? 어, 창문 열어놨더니 새소리 막 들려. 빨리 새집 사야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원. 촛불 냄새 나는 것 같아.
야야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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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자, 다시 불 붙여. <laughs> 왜 저래? 오늘 점심은 요거입니다. 아니, 건더기 실화야? 왜 이렇게 많아? 이 표고버섯 이거 맞습니까? 너무 매우면 어쩌지? 나 진짜 매운 거 못 먹는데. 개인적으로는 그 비빔면 있죠? 그것보다 안 매워요. 입을 다물 수 없어. 아, 못 먹어, 못 먹어. 아. 지금 냄비 밥을 해야 돼요. 지금 햇반을 다 먹어가지고 산 거를. 밥이 요게 있습니다. 하나. 헉! 다 흘렸다. 그러면 다 된 것 같고 준비는 네, 모든 건 내 손을 떠났어. 어쩌지? 음! 맛이 없는 김치 투하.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맛이 없어도 문제가 없어요. 왠지 아세요? 짜잔! <laughs> 이걸 샀거든요. 느낌대로. 오, 이거 맛있다. 여기에 떡 넣으면 극락이죠. 크, 미쳤다, 미쳤다. 와, 이 엠에스지만. 음, 음. 여러분, 저희 집에 쇼파가 들어왔습니다. 근데 쇼파가 엄청 더러워요. 그래서 제가 이거 커버를 벗기고 빨라 그랬는데 이게 또 일체형이야.
아니, 여러분 큰일 났어요. 집에 물이 새요. 지금 여기 물바다가 됐어. <laughs> 야, 내가 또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 두 곳에서 새네, 두 곳에서. 여러분, 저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laughs> 집에 갑자기 난방이 안 돼요. 아니, 이게 고장났어요. 근데 지금 이것만 안 되는 게 아니라 얘도 안 돼요, 지금. 얘도 안 돼. 이것도 안 되나? 어, 이것도 안 된다, 지금. 어, 이게 문제인가? 무슨 여쭤봤으니까 답이 오겠지, 뭐. 아, 추워. <laughs> 어떡하면 좋죠? 연락이 왔다. 아, 내일, 내일 체크해 주신대요. <laughs> 문제가 계속 생기네. 물 새지, 보일러 고장나지. 그러게, 전기 나갔으면 방법이 없네, 진짜. 여러분, 저 지금, 저 지금 북극에 온 것 같아요. 너무 추워. 차가운 물밖에 안 나와. 거의 얼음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긴급조치. 아침에 너무 추워서. 아, 추워. 물도 끓이고 있는 거 보세요, 보이세요? 오늘 그리고 밖에 날씨도 최저가 일 도예요, 일 도. 지금까지 너무 행복했는데 위기가 찾아왔어, 위기. 언제가 절정이야, 그러면. 아, 추워. 망가졌어. 여러분, 드디어 됩니다. 나 어제 차가운 물로 씻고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실내 온도 십일 도 실화인가요? <laughs> 이십사 도로 올려놓겠습니다. 아, 어제 춥게 잔 거 오늘 보상받아야겠어. 따뜻하게 잘 거야. 나 최고로 따뜻하게 잘 거야, 오늘. <laughs> 화장실 가서 해야겠다. 아니, 이거 화장실 불 켜는 거 너무 정겹지 않아요? <laughs> 끝. 여기다 이제 안경 쓰면 어, 지적이야. 아.
Yeah, because uh, oh.
<laughs> 어, 잠시만.
<laughs> Yeah. Oh no, you must wear it the rest of your life.
예.
All new varieties, new things.
야. 이거 선물로 받았습니다. 너무 예쁘죠? 집에다 꽂아놓을 거예요. 지금 시각 열한 시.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원래 내일 스쿠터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 출장 왔는데 이메일을 하나 받았어요. 자네 내일 스쿠터가 못 갈 것 같아. 스쿠터가 고장나 있대요. 아니 그럼 왜 팔았냐고. 아, 나 진짜 돌겠네. 저 지금 씻고 나왔거든요. 샤워, 샤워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가 뻥 하더니 여기서 물이 나와. 이게 호스가 비닐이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왜 터지? 물 틀면 어떻게 나오냐면 망했어. 어떡해. 아, 왜 이래 진짜 이번 주.
죽다 살았어요. 제가 춥게 자면은 진짜 바로 체하거든요. 근데 춥게 잔 것 같아. 결국 오늘은 죽입니다. 목소리에 힘이 없어 지금. 저 이거 첫 끼거든요. 저녁 일곱 시 반에 첫 끼. 먹을 때는 원래 이 먹방 같이 봐야 되는 거 아시죠? 아, 너무 맛있겠다. 거의 이 정도면 이유식인데? <laughs> 긴급 소금 처방. 아, 배가 상태가 계속 안 좋아요. 막 약간 미식거린다 해야 되나? 왜 그러죠? 도대체? 아. 오늘은 아침에 회사를 갔다가 그냥 바로 다시 왔습니다. 근데 진짜 여긴 문화 차이인 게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일할 수 있으면 일해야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긴 아니에요. 가니까 너 아파? 네. 그럼 집에 가. 아프면 아픈 거야. 그래서 집에 왔습니다. 그러네. 열 시 반입니다. 내일 회사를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 밥을 새로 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냄비밥. 저 이제 냄비밥 너무 잘해. 저번보다 더 맛있어요. 그리고 계란국. 이것도 간장 계란국인 것 같긴 한데 제가 엊그제 이걸 사왔거든요. 메론이에요. 냄새나요. 메론 향기. 지금 컨디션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gasps> 귀찮으니까 그냥 먹을게요. 음! 어, 미친! 다 낫는 맛인데. 음! 나 요 삼 일 이래도 제일 행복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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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말하지만 아픈 사람 맞습니다. 음! 와, 이거 얼려 먹어도 맛있겠다. 어?
하우스?
음, 음, 음. 약간 저온 창고 같은 데가 있어.
En ze gaan zien dan. Je hebt de kou in de hand.
아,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진짜 이번 주는 다사다난했던 것 같아요. 야, 모든 게 다 고장난 느낌이랄까? 약간, 약간 잘 뛰다가 갑자기 한번 넘어진 느낌? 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되니까. 아, 금요일에 원래 생선튀김 먹어줘야 되는데 오늘도 지나갔는데 다음 주는 꼭 먹어야겠다. 아직 속이 안 좋아서. <laughs> 그럼 다음 주에 저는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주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 하세요. 좋은 주말 되세요. 안녕.
Back again.
꽉꽉꽉꽉꽉. 보리야.
Call my number, call my name.
보리야.